아메리카 대륙 문명 이야기하다 보면 자주 등장하는 질문 하나 존재합니다. 피라미드와 거대한 도시, 정교한 천문 지식까지 갖춘 문명들 존재했는데 왜 바퀴 사용 널리 퍼지지 않았을까 하는 의문입니다. 이 문제 단순히 기술 부족으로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먼저 환경 조건 살펴볼 필요 있습니다. 아메리카 대륙 지형 상당 부분 산악과 밀림, 계단식 고원 중심으로 형성되었습니다. 바퀴 이동 효율 극대화하려면 넓고 평탄한 길 필수인데 잉카 문명 중심지 안데스 지역 경우 가파른 경사와 절벽, 돌계단 구조 기본 교통 환경이었습니다. 이런 지형에서 바퀴 달린 수레보다 사람 짐꾼이나 라마 같은 동물 이용 방식 훨씬 실용적이었습니다. 두 번째 이유, 가축 문제입니다. 유라시아 대륙 바퀴 확산 결정적 역할 맡았던 존재, 소와 말 같은 대형 가축입니다. 이런 동물 힘 이용해 수레 끌 수 있었기에 바퀴 가치 극대화되었습니다. 하지만 아메리카 대륙 대형 가축 거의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라마 존재했지만 체구 작고 짐 끄는 능력 제한적이어서 수레와 결합할 실이 크지 않았습니다. 결국 바퀴 만들어도 끌 주체 부재했던 셈입니다. 세 번째 이유, 도로 체계 성격입니다. 잉카 제국 경우 놀라운 수준 도로망 구축했지만 그 도로 계단과 현수교, 협로 중심 구조였습니다. 바퀴 통과 전제로 설계된 길 아니었고 사람발 이동과 짐꾼 기준 최적화된 체계였습니다. 이미 효율적인 체계 갖춘 상황에서 바퀴 굳이 도입할 필요성 낮았습니다. 네 번째 이유, 경제구조와 교역 방식입니다. 아메리카 문명들 장거리 대량 운송보다 지역 단위 교환과 국가 재분배 중심 체계 유지했습니다. 창고와 행정통해 물자 이동 관리했기 때문에 바퀴 활용한 민간 상업 운송 수요 제한적이었습니다. 기술 확산 계기 될 사회적 압력 자체 약했던 셈입니다. 흥미로운 점, 바퀴 개념 자체 몰랐던 것 아닙니다. 멕시코 지역 유적에서 바퀴 달린 장난감 출토되었습니다. 즉 원리 인식했지만 실용 기술로 전환할 조건 충족되지 않았다는 의미입니다. 기술 발전 단순히 지식 유무 결정되지 않고 환경과 사회구조 필요성 결합될 때 확산된다는 사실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바퀴 없었다고 해서 뒤처진 문명 평가하는 시각 오해입니다. 그들 환경에서 가장 효율적인 선택했을 뿐입니다. 오늘 이야기 흥미로우셨다면 본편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흥미로운 고대 문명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